안녕하세요, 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게 된 개꿀팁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 꿀팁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 꿀팁이 뭐냐? 그건 바로 자동 물약 먹기입니다. 그냥 자동 물약 먹기라고 하면 다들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뭔 소리냐 하실 텐데, 일반 회복 물약 말고 이제 강화 물약들 있죠? 보통 강화 물약 벨트를 쓰거나 이 은총의 서곡 벨트를 쓰시는 분들은 희귀도나 에센스 획득 확률 증가 비약이나 이렇게 해당 강화 비약들이 있죠. 사실 이 물약들을 자동 물약으로, 그리고 요거를 시간으로 세팅을 해 놓으면 지멋대로 먹었다 안 먹었다, 쿨타임만 다 되면 지속시간이 남았더라도 먹고, 이런 식으로 반수동인 자동 물약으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버프창을 보면 어떨 땐 먹고 어떨 땐 안 먹고, 그래서 결국 수동으로 여태 몇 시즌 동안 먹어왔는데요. 이제 이렇게 한번 설정해보세요. 자, 모든 강화 물약의 발동 조건을 마나 물약 95%에서만 99% 사이 아무 때나 이렇게 설정을 해보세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저는 95% 이렇게 다 설정을 하시고, 희귀도나 획득 확률 증가 비약도 똑같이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마나 물약으로. 그럼 어떤 일이 발생되냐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냥터에 들어와서 그냥 움직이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비약을 먹지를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마나를 소모해 볼게요. 자, 이렇게 마나를 소모하게 되면 이렇게 비약들을 전부 먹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태까지 문제가 이 쿨타임이 다 돌면 마나가 달게 되면 또 중복으로 먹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요 쿨타임이 다시 도는 순간 제가 마나를 한번 다시 써볼게요. 자, 이제 쿨타임이 전부 끝나가죠. 자, 이렇게 쿨타임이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속시간은 아직 남아서 계속 위에 효과가 발생해 있는데요. 쿨타임이 다 돈다고 지속시간이 남았는데도 먹게 되면 그거는 자동 물약이 아니죠. 자, 이런 식으로 효과가 살아남는 동안은 물약을 다시 먹지를 않습니다. 강화 물약을. 해당 물약 효과가 딱 사라지는 지점에 그때 마나를 쓰게 되면 바로 물약을 먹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13초 그리고 6초 이렇게 지금 강화 물약들이 쿨이 다해가는데요. 한번 이제 써보겠습니다. 마나 물약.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다시 생겼죠. 물약 효과가 끝나고 바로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진짜 진정한 자동 물약이죠. 시간으로 지정하면 자동 물약이 아니라 반자동 물약, 거의 뭐 수동 물약이었거든요. 이제 사냥할 때마다 버프 보고 시간이 다 되면 강화 물약 먹고 또 확인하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졌습니다. 이 팁이 누구에게는 이미 아는 내용일 수도 있고 누구에겐 정말 개꿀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팁을 남겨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꿀팁이 생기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윌리였습니다. 참, 이 꿀팁은 하늘아리님이 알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